팀이 무너질 뻔한 순간 두 선수가 기아를 구했습니다. 네일의 무실점 역투, 변우혁의 삼 타점 맹타. 모든 게 불안했던 기아 타이거즈의 사월 초, 이 두 선수가 진짜 승리의 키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무려 삼십사 이닝 무실점, 리그 최고 에이스의 귀환. 그리고 백업에서 벗어나 클러치 히터로 떠오른 변우혁. 지금부터 이 두 선수가 왜 지금의 기아에 절대 필요한 존재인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초반 기아 타이거즈는 여러 면에서 휘청거렸습니다. 불펜이 무너지고 타선이 끊기고 부상자가 속출하면서 디펜딩 챔피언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할 정도로 불안정한 경기력을 보였죠. 하지만 그런 팀의 딱 한 명, 묵묵히 자기 몫 이상을 해내며 기아의 마운드를 지탱해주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외국인 에이스 제임스 네일입니다. 사월 삼일 삼성과의 경기에서 네일은 칠 이닝 삼 피안타 이 사사구 이 탈 삼진 무실점 완벽투를 선보이며 이천이십오 시즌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일 승이 아니었습니다. 기아가 연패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올린 상징적인 경기였고 그 중심에 네일이 있었죠. 실제로 네일은 이날 경기를 포함해 시즌 개막 후 삼 경기 십팔 이닝 무실점 행진 중입니다. 지난 시즌 막판부터 이어진 기록까지 합산하면 무려 삼십사 이닝 연속 무실점, 리그 전체에서도 손꼽히는 극강 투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정도 기록이면 상대팀 입장에서는 전력 분석팀, 데이터 분석팀까지 총동원해 네일의 약점을 찾아내려 할 텐데요. 놀랍게도 네일은 그 모든 분석을 무력화시키며 더욱 완성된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네일의 주무기는 스위퍼였습니다. 큰 각도의 슬라이더형 변화구로 좌우 타자를 모두 흔들 수 있는 구종인데 문제는 그 스위퍼에 리그 타자들이 적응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네일은 여기서 한 수 더 앞서 나갔습니다. 스위퍼 타이밍에 직구, 직구 타이밍에 변화구를 섞으며 볼 배합의 다양성과 타이밍 교란 능력을 극대화한 것이죠. 여기에 올 시즌부터 체인지업 비율을 높이면서 직구, 스위퍼, 체인지업의 삼 단계 레이어 피칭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타자의 예측을 한껏 어그러뜨리는 전략이며 실제로 삼성전에서도 효과를 톡톡히 봤습니다. 삼성 타자들이 만들어낸 결정적인 득점 찬스는 삼 회 이 사 일 이 루, 사 회 일 사 일 삼 루. 하지만 네일은 이 두 번의 위기를 모두 무실점으로 넘기며 경기를 끝낼 줄 아는 투수의 면모를 다시 한번 증명했죠. 그의 피칭 스타일을 좀 더 분석해보면 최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 초반의 직구, 좌우 이동폭이 큰 스위퍼, 속도차를 활용한 체인지업으로 완급 조절, 타이밍 뺏기, 유인구 유도라는 삼박자를 갖춘 전형적인 지능형 투수입니다. 특히 타자들이 노리는 볼카운트에서 정확히 타자 허를 찌르는 공을 던질 수 있다는 점, 바로 이 부분이 제임스 네일이 케이비오 최고의 외인 투수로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이번 시즌 기아가 겪고 있는 문제는 불펜 붕괴입니다. 선발이 아무리 잘 던져도 뒷문이 무너지면 경기는 패배로 끝납니다. 하지만 네일은 칠 이닝 이상을 책임질 수 있는 체력과 완급 조절 능력을 갖춘 투수입니다. 불펜을 지켜주는 방화벽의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점에서 지금 기아가 가장 의지할 수 있는 선발 카드인 셈이죠. 또 하나 인상 깊었던 부분은 실책이나 불안한 수비가 있어도 동료들을 다독이는 리더십입니다. 삼 회 실책 후 바로 집중력을 끌어올려 위기를 넘기고 다음 타구에 대해선 직접 수비에 대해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죠. 이건 단순한 외국인 선수가 아니라 팀을 하나로 묶는 핵심 외인이라는 인상을 강하게 남기는 장면이었습니다. 기아 팬들 사이에서 네일은 무너지지 않는 기둥, 진짜 복덩이, 마운드의 수호신이라 불릴 정도로 믿음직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방어율 왕, 통합 우승 주역이라는 타이틀을 지닌 네일. 올해는 더 진화한 모습으로 리그를 씹어먹는 에이스로 다시 한번 군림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네일의 존재는 불안정한 초반 팀 분위기 속에서도 기아가 자신감을 잃지 않게 해주는 진짜 버팀목이 되고 있죠. 그리고 여기 또 한 명의 새로운 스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김도영, 박찬호, 김선빈. 내야진의 핵심이자 주전으로 활약해야 할 선수들이 연이어 이탈하면서 기아는 개막 직후부터 전력 공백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평소 주목받지 못했던 백업 선수들의 한방이 진정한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걸 제대로 보여준 선수가 있었죠. 바로 변우혁입니다. 사월 삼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 삼성과의 시즌 이 차전에 선발 삼 루수로 출전한 변우혁은 삼 타수 이 안타 삼 타점이라는 임팩트 있는 활약을 펼치며 팀의 삼 대 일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사실 이날의 삼 타점은 단순한 기록 그 이상이었습니다. 기아의 득점 전부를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그야말로 경기를 지배한 존재라고 할 수 있었죠. 일 회 말 무사 이 루 찬스. 삼성 선발 후라도의 직구를 정확히 받아쳐 중전 적시타. 영의 균형을 먼저 깨뜨리는 선취타점을 올립니다. 그리고 삼 회 말 이 사 만루 상황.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선 변우혁은 초구 커브를 노려쳐 좌전 적시타. 이번엔 이 타점을 추가하면서 경기를 단숨에 삼 대 영으로 벌려버립니다. 변우혁의 활약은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수비에서도 묵묵히 자기 역할을 다하며 칠 회 박병호의 강한 타구를 다이빙 캐치로 잡아내는 등 공수 양면에서 완성도 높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이 경기 전까지만 해도 변우혁은 올 시즌 일 군에서 특별한 활약을 보여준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개막 엔트리에도 들지 못하고 퓨처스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해야 했던 입장이었죠. 하지만 김도영과 박찬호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에서 백업 내야수로 콜업된 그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날 경기는 단순히 한 경기 잘한 백업 선수로서가 아니라 이 선수가 더 자주 기회를 받아야 한다는 확신을 심어준 경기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변우혁이 타격에서 어떤 확신을 갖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스프링 캠프 때부터 잘 쳤던 느낌을 떠올리며 타석에 임했다. 첫 타석에서 직구가 왔고 안타로 연결됐기 때문에 다음 타석에는 변화구가 들어올 거라 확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타석 운영, 이런 예측 능력은 단순히 감으로 휘두르는 게 아니라 상대 분석과 자신감이 조화를 이루어야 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변우혁은 이날 활약을 가능하게 해준 사람으로 의외의 인물을 꼽습니다. 바로 기아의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입니다. 경기 전에 위즈덤에게 조언을 구했다. 내 타석 루틴을 봐주고 부족한 점이 있으면 말해달라고 했다. 위즈덤이 말하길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라. 지금처럼 자신있게 뻔뻔하게 들어서라는 조언을 해줬다고 말하며 경험 많은 외인의 조언을 흡수하는 자세도 함께 보여줬습니다. 사실 변우혁은 내야, 코너, 일 루와 삼 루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멀티 수비 자원이자 지난해도 일 군에서 기회를 엿봤던 선수입니다. 하지만 외국인 타자 위즈덤이 오면서 일루수 자리는 위협을 받았고 삼 루 자리 역시 김도영이라는 확고한 주전이 있는 상황에서 입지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이번 시즌도 어차피 또 증명해야 하는 해다라고 생각하며 묵묵히 준비해온 결과가 바로 이 경기에서 폭발한 것이죠. 주목해야 할 건 변우혁이 단순히 강한 스윙을 하는 선수가 아니라 득점권 상황에서 확실한 임팩트를 남기기 위한 타석 접근을 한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득점권에서 다소 약한 모습을 보였던 것을 스스로도 인지하고 있었고 중요 상황에서의 임팩트를 늘리기 위해 볼배합에 더욱 집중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즉, 그는 문제점, 인지, 보완, 성과의 플레이어 발전 루트를 정확히 밟고 있는 중입니다. 변우혁이 풀타임 주전으로 자리 잡기 위해 필요한 건 지금 이 흐름을 얼마나 꾸준히 이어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기아는 향후 김도영과 박찬호, 김선빈이 복귀하면서 내야 포지션 경쟁이 다시 치열해질 예정입니다. 하지만 변우혁이 이날처럼 공수에서 확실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면 그는 단순한 대체자가 아니라 기아 내야에 믿을 수 있는 선택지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팀이 흔들릴 때 조용히 자리를 지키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지금의 기아 타이거즈에는 그 조용한 리더들이 하나둘 빛나기 시작했죠. 완벽한 무실점 투구로 버팀목이 된 네일, 확실한 기회를 결과로 연결한 변우혁. 두 선수의 투혼이 기아의 반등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기아의 반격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프로야구의 흐름을 놓치지 않도록 빠르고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